네, 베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이 베셀이라는 종목, 지금 최근에 주가가 정말 많이 올랐죠. 바로 이 무상증자 효과에서 추가적으로 이 유상증자까지도 흥행을 하면서 지금 기업에 대한 가치가 아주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증을 하고 그러고 난 이후에 유증까지 이제 공모 청약을 진행을 했는데 이 달성률이 제가 알기로만 해도 거의 5000%에 가까운 유증 참여율이 발생이 되었다라고 해요. 자, 그만큼 이 베셀이라는 기업이 세계적으로도 엄청나게 주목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것을 곧 검증하는 것과 같은 얘기인데, 지금 현재 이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어떻게 예측을 하고 어디에서 좀 대응을 하면 좋을지 아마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베셀 이 종목을 어디에서 우리가 조금 매도를 하면 좋고, 자, 어디에서 조금 추가 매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다룬 내용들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이 베셀 지금 엄청나게 흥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 메이저 증권가에 있는 애널리스트들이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에 대한 내용을 잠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차트적인 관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마이너스 triple A 등급 판정을 받았다는 것만 말씀을 드리겠고요. 충분히 재무적으로나 사업 전망성으로나 충분히 괜찮은 평가에 속해 있는 부분이다. 일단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디테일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했었을 때는, 자, 여기서 살펴볼 포인트는 유상증자 청약률이 거의 4945%를 달성을 했습니다. 여기서 실질적인 수요, 그러니까 참여한 사람들에 대한 수요 조사에 대한 데이터가 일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참여되어 있는 기업을 떠나서, 자, 어떻게 이렇게 사업 전망성이 클 수 있고 참여를 많이 했는지를 살펴봤더니 이 중국 메이저 8개 패널 업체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이 24개 공장 설비를 어느 정도 공급해가지고 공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유기광 발광 다이오드, 자, 이 OLED 관련 수혜주 중에서는 대표적인 핵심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계 점유율 1위에 달하는 그런 기업인 만큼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24개의 공장 설비, 이렇게 공장 규모가 얼마나 되면서 이 공장 규모에 따라서 당연히 매출에 대한 크기가 가늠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이 좀 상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핵심 관리 리스크 보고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그로 인해 가지고 2024년도에 잠정적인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혹시나라도 조금 주가가 밀렸을 때 추가적으로 매집을 할 수 있는 타이밍과 구간은 어디가 조금 적합한지, 자, 이런 부분들과 또 중장기적 관점으로서에 대한 목표가, 자, 이렇게 총 5가지에 대한 내용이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의 핵심 투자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그냥 막연하게 우리가 알고 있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조금 매출이 증대가 될 수 있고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열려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그냥 지금 이 현재 베셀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 내용들 받아보셔가지고 매도하고 수익 전략을 실현하는데 참고할 만한 지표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010-5765-2186 번호로 이 베셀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디테일한 내용들에 대한 파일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자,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무증, 유증, 권리락 시점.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2024년도 1월 2일. 자, 이때가 실질적으로 신주 상장 예정일입니다. 자, 이때 주가가 조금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5거래일 가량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되는데, 자, 이 시점에서 주가가 조금 눌렀을 때 그냥 그대로 매도하지 마시고 방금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 산업 전망군이 아주 밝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을 참고해서 우리는 오히려 추가 매집 시점을 한번 잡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이 아마 조금은 더 홀딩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확신을 심어줄 수 있는 투자 포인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꼭 한번 참고하고 받아보시라고 한 번 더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예상되는 시나리오는 현재 여기 지금 점상한가 간 이후에 거래량이 처음으로 터져준 지금 이 양봉 자리의 시가 구간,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때 저점과 중장기 매물대들이 조금 물리는 구간이 발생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1차적으로는 이 1,400원대 라인까지는 조금 밀려줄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 2차 1,200원, 자, 이때 같은 경우에는 신주 상장 예정일 시점하고 조금 맞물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뭐 불필요하게 비중을 늘려나가시기보다는 그냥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비중들은 유지를 하고 추가적으로 주가가 밀린다라고 하면은 내가 조금 더 매집해 보겠다라는 관점으로서 현재 이 베셀 종목을 바라보시는 게 조금 현명한 대응 전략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나라도 지금 여기 보시는 360선 근처에서 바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1,800원과 지금 2,000원대 라인, 자, 이 구간이 1차적으로 저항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서 오히려 비중을 한 절반 정도는 줄이시고요. 자, 그러고 주가가 조금 더 조정이 나와가지고 밀렸을 때 바닥 구간에서 한번 다시 잡아 나가보자. 일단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나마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은 특정적인 의미 있는 가격대가 왔었을 때 그때 당시에 이 거래량과 이 캔들 모양들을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이런 부분들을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 직장인 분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조금 이런 부분들에 대응이 미흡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 문자 보내주실 때 이 베셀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소통이라는 단어를 같이 붙여주세요. 소통. 그러면 제가 현재 지금 이 베셀 보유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베셀 보유자분들이 모여있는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 제가 안내를 드려가지고 사인을 드릴 때 한번 같이 대응을 하시면은 그래도 조금 실시간으로 좀 유용하게 대응하실 수 있다라는 점만 조금 말씀드리겠고요. 자, 베셀과 소통이라고만 적어 주시면은 되겠다. 일단 이렇게 내용을 조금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2024년도 한번 크게 수익을 내보시기 위해서 조금 저평가 종목, 그리고 예상 수익은 대략적으로 한 300% 이상인 종목 한 종목을 제가 들고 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한 2분 정도 한번 집중을 해주시면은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어떻게 수익 실현이 가능한지에 대한 내용을 제가 바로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딱 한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